자, 다들 반갑습니다. 짠! 야, 도요타에 현대차가 있네. 뭔가 신선한데? 일본의 J리그 경기 처음으로. 아, 제가, 제가 그러면은
나고야 대 가와사키 경기를 보러 나고야 홈구장으로 가던 중 우연히 대구에프씨 유니폼을 입은 삼 인 일행을 만나 J리그 가이드를 하게 되었습니다.
나고야 그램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도요타 스타디움을 줄여서 그냥 도요스타라고요. 막 우리도 서울 하면은 막 상암, 울산 하면은 문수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. 우리나라처럼 상암 경기장 관련된 포지션 하면은 사이타마 스타디움 아세요? 우라와 홈. 그래서 사이스타가 우리나라처럼 약간 상암 같은 포지션이에요. 그래서 일본 대표팀 경기 대다수가 이제 아무래도 수도권에서 열려야 이게 중계권이고 뭐고 잘 팔리니까 사이타마 스타디움에서 많이 열리죠.
그 박지성 산책 세레모니 거기 아니에요?
거기, 아, 맞아요. 오, 정확하네. 이동국이 산책 세레모니아도 하고 그런 데죠. 그리고 대구가 우라와 상대로도 아침에서 경기 잘했잖아요, 작년에. 그래가지고 저 그거 보고 솔직히 좀 깜짝 놀랐어요. 대구가 우라와를 상대로 강하고, 어, 은근 잘, 잘 치는구나. 우라와 원정은 진짜 지옥이거든요. 아, 거기가 이 일본에서도 악명이 제일 높아요. 우라와 레드하고 나고야 그램퍼스 팬들끼리 일, 그 덴노, 덴노아에 해갖고 그 일왕컵이라고 있거든요. 에프에이컵 같은데 거기서 패싸움 일어났어요, 한번. 원래 일본에서 그렇게 패싸움 같은 거 잘 안 하는데, 그래가지고 요즘 여기가 우라와랑 사이가 굉장히 나빠요. 근데 이제 우라와 같은 경우는 일본 전국에서 만인의 적이에요. 그래, 우라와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요, 별로. 왜냐면 그만큼 좀 골수 팬에다가 약간 정치적인 색깔을 많이 드러내는 팀이니까. 예. 야, 도요타에 현대차가 있네. 뭔가 신선한데? 일본의 J리그 경기 처음으로 오신 거예요? 나고야 짱어. 그러니까 얘네들은 짱어, 된장. 이 두 개가 유명해요.
라면을 먹었는데 너무 짜더라고요.
어. 나고야 음식이 짜요. 그리고 맛도 없어요. 음식은 오사카가 제일 맛있지. 예. 가와사키도 그래서 얘네들은 이거 다 지역 경제 살린다고 이제 지역에 있는 카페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푸드트럭을 대여를 해줘가, 대절을 해줘가지고 하고, 그러고 이제 엠디샵은 저기 있어요. 저 엠디샵이었어요.
아, 니, 어. 어.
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, 자, 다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가와사키 승리를 위하여 짠! 간빠이!
가와사키 프론탈레! 가와사키 프론탈레!